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리니지 방송을 진행하고 있는 유튜버 두리두리 밤밤입니다. 자, 제가 저번에 낚시 방송을 했습니다. 좀 쇼킹했는데요. 낚시 방송을 했고, 어, 거기서 돈이 많이 벌린다는 걸 알게 됐죠. 근데 그게 천오백 개씩 낚시 미끼 천오백 개씩을 했어요. 삼십 시간 두 캐릭을 했는데, 음, 그래도 좀 더 확실하게 해봐야 될 것 같아서 이번에는 양을 늘려서 시간을 늘립니다. 왜냐면 시간이 길수록 평균 데이터가 나오기 때문에 그놈은 혹시나 또 랜덤성 때문에 또 우연히 더 잘 걸렸을 수도 있으니까, 음, 아이템들이 혹시 또 그게 불안해서 저는 좀 확실한 걸 원하는 스타일이었고 다시 이 차 실험을 하게 됐습니다. 여러분, 지금 일 차 끝나고 바로 지금 다시 방송 녹화하는 겁니다. 궁금해서 요게 확실하게 진다면은 말섬에서 이제 머리 아프게 사냥할 필요가 없어요. 본캐만 키우고 부캐들은 전부 다 낚시터에 박아놔야 됩니다. 어, 속편하죠. 낚시에 그냥 가만히 켜놓으면 되고. 예. 일단 지금 만 개입니다. 미끼 만 개를 샀고요. 릴을 백 개를 샀는데 릴 충전이 오천 개 이하로 안 되나 봐요. 그러니까 요거 다 쓸 때쯤에 다시 충, 이거 릴 충전을 시키려고요. 안 되더라고요. 지금 안 돼요. 보십시오. 더 이상 안 돼, 안 늘어나요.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으면 나요. 그러니까 사천구백 개까지밖에 지금 안 되는 거거든요. 사천구백사 개. 이거를 그러니까 끝날 때쯤에 다시 장착을 하겠습니다. 중간 정도, 어, 만 개면은 얼마 걸리냐면 지금 천 개에 이십 시간이 걸렸으니까 만 개면은 이백 시간 걸려요. 이백 시간. 이백 시간이면 거의 구 일 정도 걸린다고 봐야겠죠. 이 정도면은 데이터 확실하게 나온다고 봅니다. 그치, 그렇지 않습니까? 거의 뭐 구 일, 십 일을 돌렸는데 이 정도면 랜덤이 아니죠. 그래서, 어, 이거 한번 실험해 보겠습니다. 자, 지금부터 돌려놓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제가 요놈이 일 차 실험에서 그 아인하사드 축복 없이 돌렸던 놈이에요. 요놈이 돈을 별로 못 벌었던 놈인데 이번에 출석 체크 있죠? 출석 체크로 백만 충전시켰습니다. 백 그냥 하루면 백입니다. 백 그냥 한, 하루 출석 체크 양이 백이거든요. 어, 그러니까 그때 저번 거에서는 구백구십짜리 하나하고 아예 없는 거하고 두 개를 했었는데 이번에는 백만 충전시켰습니다. 그러니까 어차피 축복이 소진되지가 않아요. 그날 결과를 보셔서 알겠지만 그냥 상징적인 의미 같은데 아인하사드만 있으면 아이템이 더 나온다는 얘기인데 그래서 백만 충전시켰습니다. 자, 다음 중간중간 방송 조금씩 제가 중간에 한 번씩 켜볼 거고요. 어, 기대해 주시고요. 두리두리 밤밤이었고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입니다, 여러분. 저는 항상 무과금러들을 위해서 정보를 캐내고 있습니다. 길잡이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만 개를 돌려서 절반 정도 돌린 것 같습니다. 지금 오천 개, 오천육십 개 남았네요. 지금 어, 오천육십 개 릴은 더 장착해야 되고요. 릴은 오천 개까지밖에 장착이 안 돼요, 한 번에. 그거 명심해 주시고요. 지금 반절 정도 돌려서 대충 집계가 이 정도 나왔네요. 음, 앵무를 지금 천 개당 하나 정도가, 하나 정도 나오면 이제 본전급이거든요. 본전에서 조금 남는 급으로 보이는데, 제가 지금 이거 말고 다른 계정 여기 보이시죠? 다 제, 제 거들입니다. 다 돌리고 있어요. 얘네들은 천 개씩 잘라서 가고 있습니다. 근데 대충 이제 평균 내보니까 앵무가 한 개 정도 이상 나오면은 이제 적자 안 봅니다. 적자 안 보고 천 개에서 어, 두 개 나오면은 많이 버는 거고요. 세 개 나오면 이제 대박 나오는 거고, 세 개까지 먹어봤어요. 천 개짜리에서 세 개짜리까지 나온 거 봤고, 한 개도 못 먹는 경우도 있습니다. 요것만 좀 먹고 레드만 좀 먹고, 그래갖고 하루에 제가 여덟 개씩 돌리거든요. 지금 천 개씩 잘라서. 그럼 합산해보면 적자난 계정도 있고 흑자난 계정도 있는데, 합산해보면은 다 흑자납니다, 결국은. 그러니까 이거는 돈 무조건 벌리는 방법이고요. 얘는 제가 지금 계속 돌리고 있었고, 아, 앞으로도 며칠 더 남았어요. 만 개 돌리는데 한 구 일 좀 더 걸리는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음, 천 개에 이십 시간 걸리거든요. 천 개에 이십 시간이면 만 개면 이백 시간이죠. 이백 시간이면은 구 일 정도 되는 것 같은데요. 지금 반절 돌렸으니까 곧 며칠 후에 또 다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처음에는 얘가 앵무가 되게 안 걸리더라고요. 그래갖고 야, 이거 만개 하면 적자 나오는 거 아닌가 싶었는데 어느 순간 딱 역전을 시키잖아요. 지금 본전 정도가 앵무 다섯 개 정도 걸리면은 이제 본전 정도인데 지금 일곱 개가 걸렸죠. 그러니까 계속 돌리면은 결국 소소하게 흑자는 나는 겁니다. 그리고 저는 지금 이걸로 다 하고 있습니다. 지금 계속 천 개씩 이십 시간 하루도 안 걸리죠. 지금 몇 번 했어요. 지금 천 개씩 지금 한 다섯 세트, 다섯 번 정도 돌렸던 것 같아요, 회전이. 근데 다 흑자 났습니다. 그러니까 흑자 나는 건 맞고요. 이거 의심하지 마시고, 뭐 의심하시는 분들도 있는 것 같은데, 처음에 뭐 한 개 정도 돌렸는데, 한 개 돌렸는데 이게 재수없는 게 걸린 거예요. 잘 안 걸리는 거예요. 앵무 안 걸리는. 그래갖고 앵무가 하나도 안 걸려갖고 어 이게 적자네, 이렇게 될 수가 있어요. 저도 그랬어요. 처음에 낚시할 때 앵무가 하나도 안 나왔어요. 한 오백 개인가 돌렸는데, 그래갖고 아 이건 안 되는 거구나, 낚시는 이거 병신짓이구나 했는데, 우연히 제가 전방송에서 테스트하다가 흑자 나는 걸 알게 됐고 그 이후로 다 돌린 거예요. 지금 다른 방법을 쓰다가 이 방법을 한번 다 테스트 중인데 다 계속 흑자 나고 있습니다. 지금 돈 계속 벌고 있으니까 의심들 하지 마시고, 요거 제가 만개해서 며칠 후에 방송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구독자분들에게는 이 정보 말고 또 다른 정보를 일괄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제가 방송 끝날 때 또 다시 말씀드릴게요. 자, 이제 일만 개, 일만 개를 돌렸는데 시간이 거의 됐습니다. 삼백 개 남았는데요. 이 삼백 개 다 까고 하려고 했는데 이 삼백 개 다 까면 새벽 한 세 시쯤 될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뭐 일만 개에서 뭐 삼백 개면은 뭐 오차 범위니까 요거는 덤으로 다 이따 나중에 계산하겠습니다. 덤으로. 자, 드디어 여러분들이 전편에 낚시 도-, 돌려서 제가 아덴을 번다고 방송을 해드렸잖아요. 근데 여러분들이 뭐 손해보시는 분도 있다고 하고, 아우, 뭐 적자 보는 분도 있다고 하시고, 아직도 긴가민가 하세요, 여러분들이. 그래갖고 이 낚시터에 보면 아직도 사람들이 별로 없죠. 물론 제 방송이 아직 많이 안 알려져서 그런 것도 있지만, 그래서 제가 오늘 확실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아, 일단 이걸 낚시를 일단 끄겠습니다. 중지 확인. 자, 보십시오. 여기에 마크 떠 있는 거 있죠? 이게 다 제 겁니다. 다 한열로 묶어 놨습니다. 앵벌이 하려면 한열로 다 묶어야 됩니다. 당연히 혈맹창고 공유해야 되니까. 자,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저까지 아홉 개죠. 지금 아홉 캐릭이 돌아가고 있고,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주력으로 키울 캐릭은 사냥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걔는 주화를 모아야 돼요. 주화. 이 주화도 중요합니다. 이게 주화가 아주 중요한 게, 지금 구검 같은 경우는 잘 떠요. 한 이십 개에서 사십 개만 지르면 잘 뜰 때는 막 두 개씩도 떠요. 안 뜰 때는 이제 한 사십 개까지 먹어요. 근데 방어구가 잘 안, 진짜 방어구가 잘 안 뜹니다. 그래가지고 주화를 지금 많이 모아야 돼요. 주화도 구검, 기사단 구검 칠 셋을 만들어야 되니까. 지금 제가 이제 이거 나중에 방송도 할 거예요. 도대체 방어구는 주화 얼마를 모아야 뜨는지를, 뭐 지금 들리는 얘기로는 뭐 이, 삼억 가지고도 안 된다 뭐 이런 얘기가 있거든요. 그래서 제가 직접 해볼게요. 엔씨에서 확률을 되게 낮췄다고 하더라고요. 처음에는 뭐 삼, 사천 개면은 리마스터 처음 시작했을 때는 삼, 사천 개면 뭐 구검 칠 세 다 맞췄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지금은 몇 억 갖고도 뭐 빡세다 막 이런 얘기가 들리니까 이건 제가 직접 실험을 해서 이것도 보여드리겠고요. 일단, 음, 일단 먼저 이거부터 하겠습니다. 이게 흑자를 받나 안 받나를. 일단 초기를 먹고요. 자, 여러분들이 궁금하시는 결과입니다. 일만 개. 일만 개는 총 이, 어, 천 개에 이십 시간이니까 만 개면 이백 시간 걸렸습니다. 이백 시간. 팔 일 반나절 정도 걸리는데 지금 제가 남아있는 게 있기 때문에 한 팔 일 정도 돌렸습니다. 팔 일. 팔아보겠습니다. 저도 결과가 궁금하네요. 저도 이렇게 많이 돌린 건 처음이거든요. 지금 저, 쟤네들은 이천 개씩 들어가고 있습니다. 이천 개씩 판매. 자, 마물로 바꾸겠습니다. 구매. 마물. 몇 개나 되나요? 육백, 칠백만이면은 사, 이, 이십, 아니, 백, 백 개가, 잠깐만요. 백 개가 몇 개죠? 계산이 안 돼. 산수를 못 해갖고. 구십구가 삼백구십육만 원이네요. 백 개. 이백 개가 좀 안 되겠네요. 잠깐만요. 그러면 백팔십 개를 한번 찍어볼게요. 삼백, 아, 예. 아, 이게 한 방에 구십구 개밖에 안 사지는군요. 이게. 구십구 개를 일단 사겠습니다. 구매하고 또 다시 사겠습니다. 구매. 여기서 이제 조정을 해야죠. 팔십 개 정도 되려나요? 팔십 개도 안 되네요. 칠십, 칠십일, 칠십이, 칠십삼, 칠십사에다가 칠십삼에다가 결정체로 사겠습니다. 나머지는 결정체 이백 개. 이백 개 좀 안 되네요. 구십사, 구십구, 백 개만 하겠습니다. 백 개만. 백 개 하면 되겠네요. 이백구십육이네 이것도. 네, 됐습니다. 구매. 자, 베리가 천칠백밖에 안 남았죠? 자, 이제 팔로 가겠습니다. 과연 결과가 어떻게 됐을까요? 저도 궁금합니다. 이게 저도 많이는 안 해봐가지고.
지금 동영상 녹화까지 하니까 씨피유 점유율이 높아갖고 버벅대죠 좀. 판매 마물, 아, 사만 팔천 원 있었네요. 사만 팔천 원을 일단 창고에 맡겨 놓겠습니다. 물건을 맡기기. 사만 팔천 원 다 맡겨버리죠. 맡기기 하고 판매. 자, 아덴이 총 팔백육십삼만 사천 원이 들어갔습니다. 미끼는 삼백 개가 아직 남았고요. 다 안 했고, 요게 가치로 따지면 오십 개에 삼, 삼만 천 원이니까 삼, 육, 십팔, 십팔만 원, 십구만 원 정도 되네요. 여기서 또 액무가 나올 수도 있는 거고요. 이건 덤이라고 생각하죠. 여러분들 계산해 보시면 됩니다. 덤으로. 자, 그러면은 이제 결과 나왔죠. 일만 개면은 얼마가 들어가냐면 정확하게 칠백이십만 원이 들어갑니다. 천 개에 칠십이만 원이 들어가거든요. 일만 개에 칠백이십만 원이 들어갔습니다. 나온 건 팔백육십삼만 원이 나왔습니다. 그러면은 백사십만 원에다가 요거 삼백 개까지 합치면 백칠십, 백육십 정도 남았죠. 그렇죠? 계산을 해보시면 제가 자막을 다 써서 넣어주면 좋은데, 아우, 저도 지금 퇴근하고 들어와가지고 막 자막 만들고 이럴 시간이 없어요. 그래갖고 일단 말로 설명할게요. 팔백육십삼 들어간 총 비용은 칠백이십만 원입니다. 그러면 일단 백사십삼만 원이 남았죠. 거기에 요거 이십만 원 정도 돼요. 그럼 백육십삼만 원 정도가 벌린 겁니다. 근데 이제부터 제가 하는 말이 중요합니다. 자, 다시 들어가 볼게요. 좀 이따가 얘들 거에서를 까서 보여드릴게요. 얘들도요. 지금 시간이 저 구독자분들이 그러시더라고요. 좀 방송을 짧게 좀 만들어 달라고. 너무 긴 것들이 많다고. 그래서 시간을 최대한 줄여야 되니까 일단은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, 제가 이 방송 제목이 지금 리니지 접고 눈팅만 하시는 분들 보시라고 한 거거든요. 아마 접고 눈팅만 하시는 분들이 많이 들어오셨을 겁니다. 그러면 그분들은 꼭 구독 누르시고 제 일 편도 낚시 일 탄도 보시고요. 그 다음에 제가 보면은 제 동영상에 이 무과금러들, 복귀 유저들이 꼭 보셔야 할 동성, 동영상들이 많습니다. 제 구독자분들은 지금 많이 보셔서 그걸 따라 하시고 계실 겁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 꼭 따라 하시고요. 제 거 구독 누르시고 저, 제가 하는 방법대로만 하시면 됩니다. 그럼 무과금으로 그냥 가만히 앉아서 돈 법니다. 오히려 리마스터가, 리니지 리마스터가요, 옛날 리니지보다 더 무과금들한테는 유리해졌습니다. 왜냐고요?
계정비가 안 들어가잖아요. 예전에 생각나시죠? 예전에는 한 시간을 하든 한 달에 열 시간을 하든 무조건 삼만 원을 내야 돼요. 삼만 원 결제를 하고 게임을 해야 되는 겁니다. 그래서 무과금이 절대 안 되는 거였어요. 무조건 삼만 원 결제하고 들어가니까. 하지만 지금은 결제가 없잖아요. 결제 없이 지금 이렇게 벌고 있는 거 아닙니까? 지금 얘가 지금 백육십을, 이게 지금 많이 번 게 아니에요. 이따 제가 보여드릴 테니까 얘는 지금 많이 안 걸린 거거든요. 근데, 근데도 얘가 지금 팔 일 만에 백육십만 원을 벌었어요. 그러면은 팔 일이면 얼마입니까? 팔, 사, 삼십이 곱하기 사를 하면 한 달이죠. 그러니까 한 달은 네 번 돌릴 수 있는 거예요. 만 개씩 하더라도. 그럼 백육십 곱하기 사를 해보세요. 얼마입니까? 오백만 원 가까이 되네요. 오백만 원. 그냥 가만히 앉아서 한 캐릭이 오백만 원 번 거예요. 근데 이것도 지금 못 본 거예요, 얘가. 이따 제가 보여드리면 이제 놀라실 건데, 요거는 못 본 거예요. 못 본 척에 들어가거든요. 저는 지금 많이 돌리거든요. 지금 계속 돌리고 있잖아요. 그러니까 저는 통계가 나와요. 저한테는 지금 통계가 딱 잡혀 있거든요. 대충. 벌리잖아요. 그러니까 그냥 제 방송을 그대로 보시고 제가 하는 방식대로 그대로 따라 하시면 됩니다. 알겠습니까? 제가 저는 이 무과금으로 진행을 제가 직접 하고 있기 때문에 누구보다도 이 여러분들의 어떻게 해야 되는지, 무과금으로 어떻게 헤쳐나가야 돈을 벌 수 있는지 이걸 누구보다도 잘 알죠. 다른 유튜버들은 뭐 기존, 기존의 장비가 다 있었거나 옛날 리니지부터 해와가지고 아니면은 현질을 좀 했거나 그랬기 때문에 몰라요, 이걸. 저 같은 경우는 하면서 계속 제가 헤쳐나가고 있거든요. 무과금으로 할 방법을. 그렇기 때문에 제 방송만 보시고 진짜 구독 눌러주시고 제 방송을 다 보시고 제가 하는 방식대로만 그대로 따라 하시면 십억, 이건 말 문제도 아닙니다. 십억 프로젝트는 제가 지금 십억 만들기 프로젝트 하고 있잖아요. 십억은 그냥 시간 문제일 뿐이에요. 걸리는 거고 이제 더 벌 수도 있죠. 본인들의 능력에 따라서 저보다 더 벌 수도 있는 겁니다. 아무튼 제 방송 꼭 구독 눌러주시고 음, 항상 저를 응원해 주시면서 제가 가는 길에 여러분들이 뒤에서 뭐 한 두어 달이죠. 두어 달 늦게 따라오면서 그대로 따라 하시면 됩니다. 제가 한 두세 달, 저도 복귀한 지 지금 세 달 된 유저입니다. 저도 접은 지 한 삼 년 됐는데, 그러니까 제 방법대로만 그대로 따라오시면 됩니다. 지금 제 구독자분들은 다 저를 따라오고 있습니다. 지금.
그리고 제가 또 이제 한 가지 뭐 말씀드리고 싶은 건, 혹시나 아 그러면 이게 뭐 무과금이냐, 미끼 살 돈도 없는데 말섬에서 해봐, 해보니까 주화밖에 안 나온다 이러신 분들도 있어요. 그러니까 이러신 분들은 뭐 다른 앵벌이 방법이 하나가 더 있어요. 근데 그 방법은 공개하면은 잘 안 되는 방법이에요. 공개되는 순간 잘 못 써먹는 방법이죠. 그래서 제가 이 동영상 밑에 댓글란에 제 메일 주소를 남겨놓겠습니다. 혹시나 진짜 나는 아예 미끼 살 백만 아덴도 없다 이런 분들, 그러면은 구독 눌러주시고 저한테 메일 남겨주세요. 메일 남겨주시면 제가 그 방법 가르쳐 드릴게요. 방송 메일로 보내드릴 테니까 어, 그거 그 정도 저희 구독자들한테는 지금 다 그렇게 해드렸거든요. 그러니까 꼭 메일 필요하신 분들은 메일 저한테 날, 남겨주시면 제가 아침에 출근해서 회사, 회사 다니니까 아침에 출근해서 회사에서 일괄 발송하고 퇴근해서 또 집에 들어와서 발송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튼 복귀 못하고 눈팅만 하시는 유저들, 그리고 리니지 M만 하시고 리니지 리마스터도 한번 궁금한데 한번 해보고 싶은데 잘 몰라서 주저하셨던 분들, 또 과금이 심하다고 해서 아예 복귀 생각을 안 하고 계시는 분들, 제 방송 보시고 구독 눌러주시고 꼭 따라하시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. 두리두리 밤밤이었습니다.